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사전에 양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 의정비 심의위원회 첫 회의. 나이가 가장 많은 위원이 위원장이 되고 이내 회의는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이용도로 이촉을 이제 국회 작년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심의 자료를 처음 받아 내용도 정확히 모른다며 인상폭은 다음에 정하자는 한 위원의 말에 위원장이 금쪽 같은 시간을 내서 왔다며 어렵더라도 오늘 결정하자고 유도합니다. 비리를 척결하려면 일꾼을 잘 먹이고 잘 입혀야 한다며 인상에 동의한다는 발언도 나옵니다. 역시 위원장입니다. 월정수당을 2.6% 넘게 올릴지 말지 공방이 한창인데 위원장이 갑자기 2.6% 이상 올리는 걸로 정리해버립니다. 이에 공무원이 다시 상황을 정리합니다. 상한선을 논의하는 가운데 위원장이 다시 전국 평균치로 하는 것엔 동의를 하냐고 뜬금없는 말을 합니다. 인상을 유도하는 듯한 진행에 밀어붙이지 말라, 한 방향으로 몰고 가지 말라는 항의가 잇따릅니다. 위원장은 전직 도의원입니다. 도의회 의장의 추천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해 위원장은 집임원 위원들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회의 진행을 서두르려다 보니 빚어진 실수라고 해명했습니다.
회의 진행하다 보니까 그런 순간의 실수는 있습니다. 좀 잘 좀 감안해 주세요.
이렇게 바쁘신데 멀리서 참석해 주신.
하지만 논란거리는 또 있습니다. 의정비 심의위원회 10명 가운데 3명이 이해 당사자인 도의회 의장이 추천한 사람들입니다. 시민사회단체 추천자도 3명 있지만 정작 의정활동을 감시해온 시민단체들은 빠지고 대신 강원도에서 예산을 지원받는 단체들의 대표로 채워졌습니다.
시민사회단체의 광범위한 의견을 수렴하는 위원들이 선임되기보다는 도의 우호적인 이러한 단체들이 참여하는 것들이 아닌가 싶어서 그 객관성에.
지역 경기 침체 속에서도 추진되는 의정비 인상. 심의 시작부터 잡음이 일면서 도민들의 시선은 더욱 싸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KBS 뉴스 엄규숙입니다.